이천이십오 년에 대박 날 거라고 제가 확신하는 프랜차이즈 탑 파이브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누구나 알고 있는 이미 잘 되는 브랜드는 빼고요. 이제 막 뜨는 브랜드만 선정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박날 프랜차이즈 오 위는 샤브로 이십일입니다. 어, 샤브로 이십일은 초저가 일 인 샤브 브랜드인데요. 이천이십삼 년에 가맹사업을 시작하자마자 매장을 삼십 호점까지 빠르게 늘렸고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오십 호점을 돌파하면서 기세 좋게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폼이 괜찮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에도 이 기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저는 처음에 샤브로 이십일의 가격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음, 샤브샤브 일 인분의 가격이 무려 칠천오백 원이에요. 어지간한 샤브샤브집의 절반 가격입니다. 어, 하지만 미끼 메뉴의 가격만 저렴하고 나머지 메뉴들로 마진을 챙기는 전략일 수도 있잖아요. 어, 그래서 메뉴판을 봤는데 다른 메뉴들도 다 엄청나게 저렴해요. 어, 샤브샤브의 가격도 대부분 팔천오백 원 선이고요. 추가 소고기 삼천팔백 원, 추가 모든 야채 삼천 원. 어, 굉장히 저렴하죠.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건 이 덮밥의 가격인데요. 규동 육천오백 원, 부타동 육천오백 원. 아, 이렇게 해서 제대로 된 마진 구조가 나올까 의구심이 들긴 합니다. 어, 제가 볼 때 가맹점에서 높은 수익을 올리는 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샤브로 이십일이 이렇게 기세 좋게 확장을 할 수 있는 이유는요, 창업 아이템으로서 확실한 매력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샤브샤브는 운영이 굉장히 편리한 아이템이에요. 일단 주방에서 조리할 게 없어서 편하고요. 고객이 직접 조리해서 드시기 때문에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근무 환경이 쾌적하다 보니까 인건비가 적게 들고 직원 만족도도 높은 편이에요. 물론 사장님의 만족도도 높은 편이죠. 하지만 이런 샤브샤브 창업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요, 회전율이 굉장히 느려요. 그래서 사오십 평대 이상의 큰 매장이 필수입니다. 게다가 인테리어도 예쁘고 쾌적하게 잘 차려놔야 되거든요. 큰 평수의 예쁜 인테리어, 그러려면은 창업 비용이 많이 들겠죠. 그래서 샤브샤브는 프랜차이즈 기준으로 최소 삼, 사억 원 이상은 투자를 해야 되는 아이템이에요. 근데 샤브로 이십일은 샤브샤브의 장점은 다 가져가면서도 창업 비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어, 열 평대 매장에서 일억 원 중반이면은 창업을 할 수가 있어요. 운영이 너무 쾌적한데 일억 원 중반으로 창업을 할 수 있다. 게다가 지금 샤브로 이십일 가보면 대부분 장사가 꽤나 잘 되거든요. 프랜차이즈 창업 아이템으로서 어그로가 확 끌리죠. 장점만 보면 당장 창업을 하고 싶어지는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 다만 장점이 명확한 만큼 단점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다른 샤브샤브 집들이 괜히 사오십 평대에 창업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샤브로 이십일은 소형 평수에 들어가는 일 인 샤브이다 보니까 아이템의 근본적인 한계가 있을 수 있고요. 가격도 너무 저렴하기 때문에 마진 구조에 대해서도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박날 프랜차이즈 사 위는 고메스퀘어입니다. 고메스퀘어는 약 백오십 개의 메뉴를 전문 셰프들이 조리해서 내놓는 프리미엄 뷔페인데요. 가성비 좋고 맛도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으면서 지금 막 뜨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평일 런치가 이만 오천구백 원, 디너가 이만 구천구백 원으로 가격만 딱 봤을 때는 비싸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퀄리티가 그 이상으로 뛰어나기 때문에 이용을 해본 고객들 사이에서는 가성비가 최고라는 데에는 거의 이견이 없더라고요. 지금 매장 수가 열일곱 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은데요. 매장 수가 많진 않아도 매장 하나하나의 파급력이 지금 엄청난 브랜드입니다. 아마 지금 우리나라 외식 프랜차이즈 중에서 가맹점당 매출이 가장 높을 거예요. 제가 볼 때 가맹점당 월평균 매출이 사억 원 이상 되지 않을까 추측되는데요. 지금 폼이 워낙 좋고 들어갈 상권도 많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에는 매장 수가 더욱더 가파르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문제는 창업 비용이 십억 원 이상 든다는 게 문제인데요. 여간한 자산가가 아니라면 창업이 솔직히 어렵겠죠. 그리고 창업 전에 한 가지 더 고려해 봐야 될 것이 있는데요. 여러분, 쿠쿠라는 브랜드 잘 아시죠? 어, 고메스퀘어의 강명숙 회장이 쿠쿠 김영기 회장의 전 아내이자 쿠쿠의 전 대표였거든요. 물론 지금은 이혼을 하셨고, 어, 고메스퀘어는 쿠쿠와 별개의 회사이긴 합니다. 어, 그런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쿠쿠가 갑질 논란이 많았어요. 업체에서 거액의 뒷돈을 받아가지고 어, 공정위에서 과징금 사억 이천만 원을 부과받았고요. 최근에는 횡령 혐의로 어, 일 심에서 유죄를 판결받았어요. 어, 고메스퀘어의 강명숙 회장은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항소를 했기 때문에 아직 형이 확정된 건 아니에요. 어, 사실 고메스퀘어는 쿠쿠와 별개의 회사이기 때문에 논란과 연결시키고 싶지는 않았는데요. 쿠쿠의 논란이 뭐 워낙 크기도 했고 저는 또 여러분에게 정확한 정보를 드려야 하니까요. 뭐 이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더라고요. 하지만 어쨌든 고메스퀘어라는 브랜드 자체는 잘 만들어진 브랜드고요. 지금 굉장히 핫하고 내년에는 더 잘 될 가능성이 높은 브랜드라고 보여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박날 프랜차이즈 삼 위는 면식당입니다. 면식당은 일본식 김밥 천국 느낌의 브랜드인데요. 돈가스, 라멘, 덮밥, 쌀국수 등 다양한 메뉴를 취급하면서 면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면식당은 제가 팔월 달에 이달의 프랜차이즈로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 사 개월 전이죠. 그때 매장수가 스물여덟 개 점이었는데요. 지금은 사 개월 만에 매장수가 또 많이 늘어가지고 삼십구 호점까지 오픈을 했고요. 계약한 것까지 다 하면 이미 오십 호점을 넘어섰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게 지금 면식당이 가맹 모집을 위한 마케팅을 거의 안 하고 있어요. 보통 이 정도 페이스로 프랜차이즈가 성장을 하려면요, 마케팅비로 한 달에 최소 이, 삼천만 원 이상 투자를 하는 게 보통이거든요.
마케팅비를 거의 안 쓰면서 이렇게 성장이 빠르다는 건 아직까지도 잠재력이 무궁무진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만큼 면식당의 가맹점당 매출도 잘 나오고 있고요. 창업비용도 일억 원 중반대로 비교적 적은 비용으로 창업을 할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 장점이 참 많은 브랜드예요. 매출 높고 창업비용 적게 들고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데도 불구하고 면이 주력이다 보니까 수익률도 괜찮은 편이에요. 다만 메뉴들을 보면요, 칠천구백 원, 팔천구백 원 어, 이런 메뉴들이 주력이다 보니까 객단가가 낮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어, 만약에 나중에 브랜드의 폼이 떨어진다면, 그래서 매출이 전체적으로 낮아진다면 그때는 객단가가 다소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은 일단 워낙 장사가 잘 되기도 하고 회전율도 좋다 보니까 낮은 객단가가 문제가 되지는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박날 프랜차이즈 이 위는 성문어입니다. 성문어는 특이하게도 문어 프랜차이즈인데요. 지금까지 문어 프랜차이즈는 못 본 것 같은데 주력 메뉴도 보면 돌문어 숙회, 돌문어 샤브 전골, 굉장히 생소하죠. 지금 매장도 다섯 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대부분은 아마 이 성문어라는 브랜드를 모르실 거예요. 심지어 가맹사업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돼서 정보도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온전히 제 감에 의존해서 성문어를 이 위로 선정했어요. 왜냐하면 성문어는 제가 몇 번 이용을 해봤는데 요즘에 나온 프랜차이즈 중에 가장 잘 만들어진 프랜차이즈 아닐까라는 생각까지 드는 브랜드였거든요. 일단 문어가 엄청 부드러워요. 이게 프랜차이즈가 이럴 수가 없는 건데 문어가 너무 부드럽고 다른 메뉴들도 다 맛있습니다. 맛있는데 그냥 뭘 먹어도 저는 문어가 왜 이렇게 부드러워 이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브랜드를 보면 수익 구조가 상당히 잘 짜여져 있어요. 일단 문어는 워낙 비싼 식재료이기 때문에 객단가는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고요. 문어가 위스키나 전통주 같은 비싼 술 팔기에도 좋은 메뉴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점심 메뉴와 저녁 메뉴의 밸런스가 좋아서 점심 장사, 저녁 장사 모두 괜찮게 잘 만들어 놨어요. 무엇보다도 메뉴들이 다 쉽고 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메뉴들이라서 일이 쉽고 인건비도 효율적으로 잘 나올 겁니다. 어, 그런데 문제는 이 문어라는 아이템이 프랜차이즈 사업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운 아이템입니다. 지금까지 문어 프랜차이즈가 괜히 없었던 게 아니에요. 문어라는 식재료는 퀄리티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어, 가맹점마다 퀄리티가 들쭉날쭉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는데요. 문어는 퀄리티 관리가 안 되면 고객들이 아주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음식이거든요. 그래서 가맹점 관리를 정말 타이트하게 해야 될 겁니다. 게다가 상권의 범위도 너무 넓기 때문에 상권 중복에 대한 우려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프랜차이즈 본사 입장에서는 가맹점 확장하는데 한계가 명확한 아이템이라는 단점이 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성문어를 이 위로 선정한 이유는요.
본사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문어는 옥된장 본사에서 만든 브랜드거든요. 옥된장은 이천이십사 년에 가장 뜨거웠던 프랜차이즈 중에 하나였죠. 어, 조만간 백 개점을 돌파할 것 같은데 옥된장도 브랜드를 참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본사에서 마케팅도 워낙 잘했고 어, 마케팅에 투자도 많이 했습니다. 그런 걸 보면 이 성문어라는 브랜드도 상당히 잘 만들어진 브랜드이기 때문에 아마 본사에서 마음먹고 마케팅에 투자만 한다면 분명 크게 성장하지 않을까 예상이 돼서 이 위로 선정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박날 프랜차이즈 대망의 일 위는 갯벌의 조개입니다. 어, 갯벌의 조개는 조개전골을 주력으로 하면서 점심 특선으로는 조개 칼국수가 나오는 브랜드인데요. 기본 메뉴가 사만 구천 원으로 시작하는 데다가 술도 많이 팔아요. 그래서 프랜차이즈 중에 객단가가 가장 높은 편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출 높이기도 쉽고요. 매출에 비해 인건비도 많이 들지 않아요. 어, 게다가 일도 쉬워요. 왜냐하면 주방에서 조리할 게 별로 없고요. 세팅만 해서 나가면 고객이 테이블에서 알아서 끓여 드시는 시스템이거든요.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템이다 보니까 요즘에 가맹점 확장의 속도가 제대로 붙었어요. 매달 네다섯 개의 가맹점을 오픈하면서 현재 오십이 호점까지 빠르게 확장을 했고요. 이천이십오 년에도 이 페이스를 그대로 이어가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갯벌의 조개가 빠르게 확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물론 브랜드를 잘 만들었다는 게 첫 번째 이유지만 두 번째로 본사 대표의 영업 능력을 꼽을 수가 있는데요. 갯벌의 조개 대표가 양동모 대표라고, 그 여러분 핵밥이라는 브랜드 아시나요? 지금 매장수 백 개가 넘는 브랜드인데 핵밥의 양동모 대표가 다음으로 만든 브랜드가 이 갯벌의 조개거든요. 제가 이 양동모 대표에 대한 일화가 하나 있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프랜차이즈 본사 대표 두 분하고 식사를 하는 자리였는데 영업 마인드에 대한 얘기가 주제로 나온 거예요. 그 중에 한 대표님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떤 대표님은 매장 수가 백 개가 넘었는데도 아직까지도 영업을 직접 다 하신다고 하더라. 모객 들어오면은 한 분 한 분씩 붙잡고 진짜 전력을 다해서 계약을 성사시킨대. 제가 그래서 물어봤죠. 혹시 핵밥 대표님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저도 그 얘기 들었었거든요. 그랬더니 제 옆에 있던 다른 프랜차이즈 대표님도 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나도 핵밥 대표님 그 소문 들었는데. 어, 그러면서 저희가 얘기를 했던 게, 와, 진짜 대단하신 분이다, 리스펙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어, 이번에 갯벌의 조개도 강력한 영업력을 바탕으로 확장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창업 설명회도 자주 하시고 창업 대출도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어, 게다가 마케팅도 상당히 잘하는 회사인데 마케팅에 투자도 지금 아낌없이 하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 쭉쭉 치고 올라갈 것 같습니다. 다만 제가 본사 대표의 영업력이 좋다는 것을 장점으로 표현했잖아요. 근데 그거는 저도 그렇고 제가 얘기했던 그 다른 분들도 프랜차이즈 본사 대표의 입장에서 얘기를 한 거예요. 본사 대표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정말 존경스러운 열정과 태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사실 가맹점 입장은 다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가맹점을 하려면 사실 철저히 객관적인 분석을 통해서 브랜드를 선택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본사 대표의 카리스마에 넘어가가지고 하지 말아야 될 계약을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갯벌의 조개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요. 어떤 프랜차이즈든지 간에 본사 대표의 영업력이 너무 뛰어난 경우에는 자칫 말려들 수도 있으니까 오히려 주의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리고 확장이 너무 빠르다 보면 가맹점 입장에서는 좋지 않을 수도 있어요. 상권이 겹치는 문제라든가 브랜드가 빠르게 소모될 수도 있고요. 가맹점 관리가 잘 되지 않으면서 브랜드 이미지가 나빠질 수도 있어요. 특히 조개라는 아이템은 상권을 크게 가져가야 되는 아이템이고 어, 퀄리티 관리가 쉽지 않은 메뉴거든요. 사실 매장을 빠르게 늘리는 것이 가맹점 입장에서는 별로 좋지 않은 아이템일 수 있습니다. 갯벌의 조개 본사에서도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잘 풀어갈지는 어, 잘 생각하고 있겠지만 창업하시는 입장에서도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천이십오 년 대박날 프랜차이즈 탑 파이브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제 마지막 당부의 말씀까지 꼭 좀 들어주세요. 제가 이 대박날 프랜차이즈 탑 파이브라는 콘텐츠를 오 년째 올리고 있어요. 올릴 때마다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여러분이 관심도 많이 가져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거든요. 그런데 일부 시청자분들께서는 이런 댓글을 많이 다시더라고요. 이렇게 안 좋은 프랜차이즈를 왜 추천하냐 라는 댓글들인데요. 저는 이 탑 파이브 브랜드들을 결코 추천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매년 올리는 이유는요, 이 탑 파이브 브랜드가 뜰만한 프랜차이즈니까 트렌드에 참고하시라고, 공부하시라고 올려드리는 거거든요. 제가 말씀드리는 대박난다 라는 의미가 가맹점 운영을 오래오래 행복하게 할 수 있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제가 얘기하는 대박은 프랜차이즈 브랜드가 잘 돼서 프랜차이즈의 덩치가 커질 거라는 의미입니다. 어, 그런데 오히려 빠르게 덩치가 커지는 브랜드는 가맹점에 좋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음, 그만큼 유행이 빠르게 지나갈 수도 있고요. 유사 브랜드가 치고 들어오기도 쉽고요. 본사만 돈을 벌고 가맹점은 돈을 못 버는 구조일 수도 있어요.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안 좋은 상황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뜨는 브랜드라고 해가지고 가맹점도 똑같이 좋은 것은 결코 아닙니다. 아마 대부분의 구독자분들께서는 제 마음을 알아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일부 시청자분들께서 제가 이 탑 파이브 브랜드를 뭐 창업하라고 찍어주는 것처럼 생각을 하셔가지고 굉장히 섬뜩하더라고요. 어, 저는 뭐 특정 브랜드의 창업을 추천하거나 찍어드리지도 않지만 누군가 찍어준다고 해서 그 말만 믿고 창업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점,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이해하셨을 거라고 제가 믿겠습니다.